안녕하세요. 의사 남편 만났다고 제가 무슨 인생 대역전이라도 한 것처럼 생각하던 시댁에 한방 속 시원하게 날려주고 이혼해버렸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3살 연하예요. 제가 남편보다 나이가 많다는 사실부터 시댁에서 마음에 안 들어 했어요. 의사가 명예도 있고 돈도 잘 버는 직업이라는 건 인정합니다만 솔직히 저희 집이 그런 거 생각할 만큼 형편이 어려운 집이 아니거든요. 서울은 아니지만 저희 부모님이 경기도 쪽에 알짜배기 건물을 몇 개나 가지고 계세요. 저는 딱히 직업은 없지만 부모님 대신 건물 관리하고 하면서 부모님께 월급 받아 생활하고 있고요. 남편을 처음 만난 그날도 평소처럼 부모님 건물 중 하나에 들어온 임대문의 때문에 밖에서 일을 보고 있던 차였어요. 건물을 둘러보고 나오다가 발을 접질리는 바람에 급한 대로 근처에 있던 정형외과에 다녀오게 되었는데 때마침 그쪽이 남편이 일하고 있던 병원이었습니다. 제가 저희 집에 돈이 많다는 티를 낸 적도 없고 남편 또한 자기가 의사라고 잘난 척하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나이 차는 3살이나 났지만 저희는 서로가 서로에게 깊게 끌리게 되었죠. 처음에는 남편한테 저희 집이 여유롭다는 사실을 알리기가 싫어서 일부러 숨겼습니다. 그냥 이 근처에서 일하는 직장인이라고 말했어요. 어떻게 보면 거짓말을 한 건 아니죠. 제 할 일 다 하면서 부모님께 월급을 받고 있었고 첫 만남부터 우리 집 돈 많다고 티내거나 자랑할 이유도 없잖아요. 이런 제가 속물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이전에 연애하던 사람들 중에 사자 들어가는 전문직이 몇 명 있었는데 그때 당시 안 좋은 기억들이 너무 많아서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중엔 저희 집에 돈이 많다는 걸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도 있었지만 반대로 돈 있는 티를 안 내면 그건 그거대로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잘난 놈인 줄 알고 제 머리 꼭대기 위에 올라가서 저를 지멋대로 좌지우지 하려고 드는 인간도 있었거든요. 둘 중에 뭐가 더 기분이 나쁘냐고 물어보신다면 차라리 대놓고 욕심부리는 전자보다 음흉하게 사람 무시하고 자기가 마치 저랑 존재부터가 다른 귀족인 척하는 후자였어요. 그런 경험들 때문에 그런지 남편이 저를 인간적으로 대해주는 사람인지 먼저 알고 싶었어요. 저희 집이 여유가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된 뒤로 사람이 돌변한다면 그건 또 그때 가서 생각해볼 문제라고 생각했고요. 다행히 남편은 정말 저를 있는 그대로 좋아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남편도 벌이가 나쁜 편은 아니었다 보니 연애 자체는 여유가 넘치는 데이트였어요. 저 또한 일부러 집에 돈이 많다는 티를 낸 적은 없지만 데이트 비용을 내거나 할 때도 돈을 아끼는 편이 아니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자연스러운 만남을 이어오다가 서로 결혼 이야기를 꺼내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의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고요. 그때 시어머니를 처음 만났는데 시어머니가 아들 사랑이 참 유별난 사람이라는 건 그때 이미 알게 되었습니다. 은연중에도 계속해서 우리 아들한테 시집 오는 사람은 정말 땡 잡은 거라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 말투가 마치 너는 안 된다는 듯한 말투였어요. 연신 우리 아들이 연상의 취향인 줄은 몰랐다 하면서 저를 겪어보지도 않고 이거 기가 센 며느리가 집에 들어오게 생겼느니 어쩌느니 하면서 싫은 티를 숨기지 않았죠. 마치 공부만 하느라 세상 물정 모르고 자란 당신 아들을 인생 역전할 기회만 노리는 늙은 여우가 낚아챈 것처럼 보는 눈치였어요. 시어머니의 계속된 아들 자랑에 남편은 머쓱해졌는지 그만 좀 하라며 세상에 자기보다 잘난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아느냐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남편이 그러면 그럴수록 너는 대한민국 상위 1%라느니 귀족이니 하면서 남편을 계속 추켜 세워줬죠. 연애하면서 혐오했던 인간상이 딱 그쪽이었거든요. 자기 직업 하나 믿고 세상 사람들을 자기보다 아래라고 깔고 보는 사람들 말이에요. 남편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지만 시어머니가 될 사람이 그런 사람이라는 사실이 달갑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결혼을 결심한 건 제가 결혼을 해도 남편이랑 하는 거지 시어머니랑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남편은 자리에서도 자기를 한껏 낮추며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니까요. 거기에 그날 인사를 드리고 난 뒤 어머니는 자기가 꼭 책임지고 마음을 돌려놓겠다고 이야기를 했으니 아들 말이라면 껌뻑 죽는 사람인데 남편이 중간에서 역할만 잘해준다면 아무 문제 없겠다 싶었죠. 그렇게 3개월 정도 쭉 연애를 이어오고 있는데 기어이 결혼 허락을 받아왔어요. 사실 제 나이가 이미 30대 중반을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솔직히 연애는 몰라도 결혼 욕심은 크게 없는 상황이었죠. 그렇다고 당시 남편이 저나 저희 집 재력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지 않은 가운데 부모님 반대에도 불구하고 끝내 결혼 허락을 받아온 모습이 한편으로는 감동적이었고 이 사람이라면 결혼해도 평생 행복할 수 있겠다는 확신까지 주었습니다. 그렇게 저도 결혼 준비를 시작했고요. 그 후에 바로 남편이 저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는데 그때 처음 저희 부모님이 건물 몇 개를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도 말해줬죠. 그 후에 상견례를 하기 전 시어머니를 다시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직접적인 말은 꺼내지 않았지만 그 자리에서만 몇 번이고 결혼하면 아내가 남편 뒷바라지를 잘해줘야 되는 거라는 이야기를 하셨죠. 나이가 많다고 아들 기죽이고 그러면 안 된다는 식으로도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그런 말들이 전부 결혼을 허락해줬으니 말 그대로 아들 기죽이지 말라고 꺼낸 이야기인 줄로만 알았어요. 상견례 자리에서 꺼낼 말들의 밑밥이었다는 건 생각도 못했죠. 상견례 자리에서 시어머니는 또 다시 한번 의사 아들 자랑을 시작했어요. 이미 저희 집이 금전적으로 부족함이 전혀 없는 상황이란 걸 알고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의사 사위 얻는 걸 아주 땡 잡은 줄 알라는 식으로 나오셨죠.
의사 사위라는 게 돈만 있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식으로 말이에요. 남편은 아주 질색을 하면서 시어머니가 아무 말도 못하게 막으려고 노력했지만 이미 터진 시어머니의 입을 멈출 수 있는 사람은 없었죠. 사람이 돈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결국엔 명예가 있어야 그 돈도 가치가 있고 빛나는 법이라며 집안에 의사 식구가 들어오는 걸 대박 잡은 거나 마찬가지라고 계속 열변을 토하셨어요. 저희 부모님이 그런 말에 눈 하나 꿈쩍하실 분들이 아니었는데 시어머니가 심기를 거슬리는 말을 기어이 먼저 꺼내더군요. 예비사돈이 건물을 몇 개나 가지고 있다고 들었는데 이참에 사위한테 병원 하나 차려주면 어떻겠냐고 하더군요. 의사 아들 키워낸 값이면 못해도 예단으로 한 5억 정도는 해오셔야 할 텐데 병원 하나 차려주면 예단 문제로 길게 말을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겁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금전적인 이야기부터 꺼내는 건 안 좋은 것 같다고 저희 부모님께서 말을 먼저 자르셨고 그런 이야기는 추후에 애들 결혼 준비하는 거 보고 다시 나누자고 잘 이야기를 하셨어요. 하지만 저희 부모님은 기분이 몹시나 상한 눈치였습니다. 의사 그까짓 게 뭐가 대수라고 저렇게 유세를 떠냐고 결혼을 엎어버리는 게 맞는 거 아니냐는 심한 말도 하셨어요. 당시 저는 남편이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의사라는 직업이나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저라는 사람 그 자체를 좋아해준 사람이었으니 그 만남이 마치 세기의 만남이라도 된 것 마냥 생각해서 파혼은 하기 싫다고 했죠. 결국 부모님을 설득해 결혼을 진행하기로 했어요. 시어머니가 요구한 개업은 어떻게 절충해서 부모님이 알짜배기 상가 건물 공실 하나를 권리금이나 계약금, 세도 향후 3년 동안은 받지 않기로 해서 병원 자리만 해줬습니다. 인테리어도 어느 정도는 도와주셨으니 거의 차려주신 거나 마찬가지였죠. 병원에 필요한 장비나 그런 것들은 전부 남편이 남편 집에서 알아서 해오는 걸로 했어요. 그도 그럴게 그거 외에는 남편이 결혼 비용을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집에 자동차부터 혼수, 집에서 쓸 국그릇 하나까지 전부 다 저희 집에서 해가기로 했거든요. 들어간 돈만 따지고 보면 시댁 쪽도 병원에 들어갈 기자재들 사느라 지출이 컸겠지만 비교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저희 집에서 큰 돈을 해간 거나 마찬가지였죠. 그러니 돈에 환장한 시어머니와도 아무런 문제 없이 그렇게 결혼을 진행하기로 이야기를 끝낼 수 있던 거였고요. 결혼하고 알게 된 건 병원 일이라는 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바쁘다는 거였어요. 월급 받고 일할 때랑은 또 다른 것 같더라고요. 의사가 돈을 잘 번다고는 하지만 쉽게 번다는 생각은 들지 않더라고요.
야간 진료에 주말에도 오전 진료까지 해야 하니 집에서 같이 쉴 시간도 많이 없었어요. 그러다 언젠가 남편이 같이 보낼 시간이 너무 없다는 식으로 저한테 아쉬운 척 말을 꺼내왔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했던 것처럼 월급 받고 일할 페이닥터 한 명을 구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또 꺼내왔어요. 마침 자기 대학교 후배 중에 한 명이 자기 아는 후배 일할 자리가 없냐고 연락을 해왔다더라고요. 병원 운영은 당신이 하는 건데 당신이 알아서 하는 거지 왜 그걸 나한테 허락을 받느냐고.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했어요. 남편은 쭈뼛거리면서 당장 환자 수 생각해보면 월급까지 주기엔 적자가 나는 상황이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끈덕지게 물고 늘어지는 게 그래도 의사가 한 명 더 있으면 환자도 더 받을 수 있고 쉬는 날도 늘어나서 장기적으로 보면 분명히 이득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계속 이야기 들어보니 당분간 적자가 나는 부분을 제 돈으로 메꿔달라고 부탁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걸 알게 되니 영 아니었어요. 개인 시간이 생겨서 부부끼리 시간을 보내게 되는 건 물론 장점이긴 하지만 월급 받을 때랑 다르게 이제는 자기 이름 걸고 개원까지 했는데 당장 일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부터 꾀를 부리는 건가 싶었거든요. 적어도 사람을 구해 쓴다면 그건 병원벌이가 사람 월급 주고도 남을 만큼은 벌고 난 이후에 말을 꺼내는 게 순서 아니겠나요? 각자 벌이는 생활비 제외하고 알아서 관리하기로 했는데 저희가 뭐 생활비로 한 달에 몇백씩 쓰는 것도 아니고 환자도 아예 없는 게 아닌데 왜 돈이 모자란다는 소리를 하는 건가 싶었어요. 그러다 알게 된 사실인데 알고 보니 병원 장비랑 그런 걸 시댁 돈으로 한 게 아니라 남편이 자기 이름으로 대출을 받아다가 마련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니 돈이 모자랄 수밖에요. 다른 것보다 남편이 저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더군요. 그래도 최대한 좋게 해결해 보려고 했어요. 일단 남편 대출부터 해결해 주자는 생각이었습니다. 물론 그냥은 해줄 이유가 전혀 없었죠. 여기서 해결을 해준다는 건 돈을 대신 내주겠다는 게 아니고 은행 대신 돈을 빌려주겠다는 소리였어요. 그래도 은행에 비싼 이자를 내는 것보다야 남편 입장에서는 100배 1000배 좋은 조건이었을 테죠. 그리고 그렇게 한다면 남편도 대출로 나가는 부담이 적어지니 페이닥터 한 명 구해서 조금 탄력적인 스케줄로 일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남편이 말하던 대로 저와 함께 보내는 시간도 생기게 되는 거니 부부 사이인 저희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이야기였을 거예요. 남편도 저한테 고맙다고 이야기까지 했고요. 그런데 남편이 저희 집에 차용증을 작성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시어머니한테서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미 저한테 전화가 왔을 때부터 목소리만 들어도 기분이 안 좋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대번에 저한테 어떻게 남편한테 차용증을 작성시킬 수 있냐고 저를 두고 돈에 미친 독한 년이라고 하더라고요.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떼놈이 번다더니 의사 아들이 죽어라고 번 돈을 차용증까지 써가며 받아가고 싶냐고 돈으로 지금 내 아들을 손바닥 위에 놓고 부려먹으려는 속셈이냐길래 아드님한테 자초지종을 제대로 들으시긴 한 거냐고 되물었어요. 기분 나쁘게 생각하실 거 전혀 없다고요. 상견례 당시에 이야기된 것과 다른 상황인데 제가 남편 얼굴 봐서 그냥 넘어가신 건 알고 계시지 않느냐 되물었죠. 정 이런 상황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돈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하겠다고 애초에 처음 이야기되었던 대로 어머님이 남편 대출금을 해결해 주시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어머님 돈으로 해주시면 차용증도 안 써도 되는 거 아니냐고 했더니 아무 말도 대답 못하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할 말 다 하신 거면 전화를 끊겠다 했는데 시어머니가 다짜고짜 저한테 성질을 내는 겁니다. 의사 남편, 의사 사위 얻은 게 니들 평생의 복인 줄도 모르냐고요. 병원이 있는 건물은 공실도 잘 나지 않는 거 모르냐며 우리 아들 하나가 니네 집 건물 가치를 얼마나 올려놓은 줄 아냐며 열을 올리더라고요. 병원 들어오면서 상가 계약하신 분들이 좋아한 건 사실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남편 병원이 없다고 저희가 힘든 상황도 아니었거든요. 뭘 알고 떠드시라는 말이 목 끝까지 차올랐지만 시어머니니까 그렇게까진 하지 않고 그냥 무시해버렸어요. 저도 어머님이랑 사이 나빠지면서까지 남편을 도와주고 싶은 생각은 없으니 차용증권에 대해서는 제가 알아서 남편과 상의해보겠다고요. 남편이 싫다고 하면 그냥 은행빚 유지하면서 남편이 주 6일이고 낮밤 가리지 않고 쉬는 날도 없이 사람 구할 만큼 여력이 생길 때까지 혼자 개고생하면 되는 거 아니겠냐 하고 전화 끊어버렸어요. 그날 저녁 남편이 시어머니랑 통화라도 한 건지 집에 오자마자 저한테 사과부터 하더라고요. 어머니한테는 자기가 잘 설명할 테니 저보고 기분 풀라고 저를 달래주길래 나를 달랠 생각 하지 말고 어머님하고나 이야기하라 그랬어요. 남편은 제 앞에서 떳떳하게 전화하면 될 걸 가지고 괜히 제 눈치를 보면서 서재로 쓰고 있던 방으로 가서 문까지 닫아놓고 전화를 하더군요. 무슨 작당 모의를 하려나 싶었어요. 집안일을 하나도 안 하는 남편이었다 보니 베란다에만 가도 방 안에서 나는 소리가 들린다는 사실을 알 리가 없었죠. 통화 내용을 엿듣는 게 떳떳한 일은 아닌 건 알지만 이 상황을 제대로 해명 안 해서 괜히 그걸로 시어머니랑 저 사이에 또 다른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 똑바로 이야기하는지 들으려고 했었을 뿐인데 전화 내용을 들어보니 어이가 없더군요. 처음엔 제대로 이야기를 하는 줄 알았어요. 대놓고 시어머니한테 내가 알아서 잘하고 있는데 왜 나서서 초를 치냐며 그러지 말라고 주의를 주더라고요. 그런데 이어서 나온 이야기에 정말 온몸에 소름이 다 돋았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장인 장모한테 신뢰 좀 쌓아놓고 병원 건물 명의부터 집 명의까지 싹 다 내 명의로 돌리든 공동 명의로 돌려놓아야지 이혼하면 뭐라도 우리 손에 떨어진다며 갈 길이 구만리인데 왜 이렇게 성급하시냐며 짜증을 내더라고요. 생활비도 300씩 보내드리고 있지 않냐고 그 돈이면 월급 받을 때 드리던 것보다 배는 더 보내는 건데 일단 그걸로 만족하고 계시라는데 남편이 돈에 항상 허덕이는 게 대출 때문에만은 아니었다는 사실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통화 마치고 온 남편은 뻔뻔하게 저한테 어머니랑 잘 이야기했고 다시는 같은 일로 저한테 연락하는 일이 없을 거라고 얼굴에 철판을 깔더군요. 당장이라도 폭발할 것 같은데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고 있는 게 정말이지 너무 힘들었습니다. 작정하고 처가재산 노리는 게 저는 드라마에서나 있는 일인 줄 알았는데 바로 저한테 일어나고 있었으니 말이에요. 당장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 다음 날까지 아무 일도 없는 척 가만히 있다가 친정부모님께 찾아갔습니다. 중간쯤부터이긴 하지만 대화 내용이 말도 안 되는 방향으로 흘러간다 싶어서 남편이 통화하고 있는 내용을 녹음해 놓았는데 그 내용을 들은 아버지께서 처음에 돈 밝힐 때부터 알아봤어야 한다며 치를 떨며 노발대발 난리도 아니셨지요. 그 길로 저랑 같이 병원으로 쳐들어갔어요. 남편은 전혀 생각도 못한 눈치로 웬일로 둘이서 같이 왔느냐고 하더라고요. 이미 물증까지 확실한데 더 기다릴 이유도 없겠구나 싶어서 곧바로 녹음해 놓았던 거 틀어주고 어디 한번 설명해보라고 했어요. 자기 목소리가 확실한데도 아니라고 잡아떼더군요. 아버지께서는 긴 말 할 것도 없다고 당장 이혼 서류부터 작성하러 가자고 호통을 치셨습니다. 내가 니 말고 내 건물에 병원 차리고 싶어하는 의사를 못 구하겠냐고, 이혼 안 하고 버티면 내 전재산 전부 털어서라도 바로 아래층 상가들 통째로 공실 만들어서 절반은 한의원, 절반은 정형외과로 새로 열겠다고 엄포를 놓으셨습니다. 향후 3년간은 세를 따로 받지 않기로 하긴 했지만 남편이 대출도 많은데다가 시댁 생활비까지 보태야 했으니 저희 아버지께서 저렇게 나온다면 남편이 버텨낼 재간이 없었겠죠. 바로 다음날 시어머니까지 찾아와서 앞으로는 욕심부리지 않겠다고 남편과 같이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비는데 오히려 그런 모습을 보니 그나마 남아있던 정까지 뚝 떨어졌어요. 위자료 얼마 되지도 않는 거 소송까지 가고 싶은 마음도 없었으니 그냥 빨리 이혼 서류에 도장이나 찍으라고 한마디 했죠.
남편은 장비랑 기타 집기들 다 빚내서 산 건데 이건 어떻게 하냐며 비굴하게 나오길래 당신 어머님 말 맞다나 병원 들어오길 기다리는 건물들이 줄을 선다고 하지 않았느냐고. 하루라도 빨리 그런 건물 찾아서 거기다 새로 개원하라고 한마디 해줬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용서도 받지 못하고 내쫓기듯 나가야 했어요. 시어머니는 다리에 힘이 풀린 건지 병원 밖을 나서는데 몇 번을 주저앉았다 일어섰다 하더군요. 결국 1년도 채 안 되는 결혼 생활을 마치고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대로 복수를 해줘서 속이 시원하긴 했지만 결국 사람 보는 눈이 부족했던 저 때문에 이 사달이 일어나게 되었으니 한편으로는 씁쓸하기도 하네요. 남편이 저희 집 재력을 진작에 눈치채고 있었다고까지는 생각하지 않으려고 해요. 지나간 과거에 얽매이는 것보단 앞으로 제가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요. 부도 좋고 명예도 좋지만 사람의 귀천을 따지는 족속들하고는 두 번 다시 상종하기 싫네요.